할렐루야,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모두가 설 명절로 고향에 또 가시겠고, 아, 올해는 유독 긴 연휴를 보내게 됩니다. 아, 고향에 있어서, 어, 늘 고향을 갈 수 있는 사람도 있고, 피치 못해서 내년에 아니면 후내년에라도 기약하는 분도 계시겠지만, 고향에 있지만 갈 수 없는 우리 탈북자들은 사실 이 긴 연휴가 무엇보다도 힘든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런 탈북민들을 갈렙선교는 알기 때문에 제가 지난 삼 주 동안 우리 탈북민 사역자들과 함께 이곳에 야외 카페를 또 새로 이렇게 공사를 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곳에서 겨울에도 화목난로와 또 고구마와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. 아, 우리 갈렙 회원들도 함께 오셔서 아, 겨울에도 아, 계절에 상관없이 함께 아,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삼월에, 어, 삼월 십칠일 날 유엔의 그 수잔 솔티 여사와 함께 아, 유엔에서 아, 행사를 어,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이 행사는 북한 인권 문제를 다루는 행사가 되겠고, 미 국무부에서도 함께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아, 수잔 솔티 여사는 아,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국제적인 인권운동가이십니다. 갈렙선교 함께 아, 할 수 있어서 아, 너무나 감사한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무엇보다도 어, 제가 삼월 십칠일 이전에 아, 삼월 초에 미리 아, 미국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. 그것은 갈렙선교의 사역을 더 알리고 탈북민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서 이 일을 진행하려고 하는데, 혹시 이 메시지를 듣는 목사님이나 성도분들은 기교회나 또 아시는 교회를 통해서 아, 제가 아, 삼월에 미국에 방문했을 때 아, 아, 집회를 할 수 있도록 아, 연결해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런 사역 가운데 지난 설 명절 전에 우리가 세 명의 탈북민들을 구출했습니다. 이 메시지가 끝나고 나서 또 이월 달에 들어서도 계속된 탈북민 구출이 시작될 겁니다. 이들이 동남아에서 공부를 하고 또 한국에 한 사람 한 사람 정착하고 이곳 센터가 바로 탈북민들을 살린 그 리더를 양육하고 다음 세대의 북한 선교의 리더들이 세워질 겁니다. 이것은 여러분들의 기도와 중보와 또 알림이라고 봅니다. 여러분, 아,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속에 비전을 품은 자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. 설 명절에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축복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이제 설 고유의 명절로 모두가 고향에 돌아갈 텐데 아버지 하나님, 아직 고향에, 고향은 있으나 갈 수 없는 우리 탈북민들 이곳에 함께 할 텐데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또 떠나는 자도 아버지 하나님 이곳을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탈북민들이 외롭지 않게 힘을 주실 수 있도록 중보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이 설 명절에도 또 중국에서도 아, 고향을 그리워하며 또 공안의 눈을 피하며 온갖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탈북민들이 있습니다. 설 명절 이후에 저들을 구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일들이 진행될 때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또 재정에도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또 동남아에서 이 설 명절 기간에도 성경 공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탈북민 아, 자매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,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또 귀한 선교사들에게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아, 이 명절 때 이곳 공동체에서 모이는 탈북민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함께 나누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, 우리는 심고 또 섬기고 드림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가고 이 땅에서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찬이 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